진짜 나 모바일 처음이야. 나 막, 나 막, 막 게임 꺼트려도 그러려니 해요? 아쿠아 엘프랑 판테라랑 냐옹이네? 마스크.
음.
아, 오! 한성검 방패를 무기로 사용하는 근접 물리딜러.
정석이 노출과 방어도는 비례한다.
음, 뭘 해볼까? 아유, 헤헤. 아유, 또 결정장애 온다. 결정장애 와. 어, 오케이. 딜러 합시다. 오, 커스터마이징도 할 수 있나봐요. 어허. 오, 오, 이 너무 예쁘다. 그 약간 노래방 마이크 재질인데? 얼굴을, 아, 아, 이렇게, 어, 여기에 이렇게, 아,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. 이런 식으로. 이걸로 피부색을 변경하나봐요. 음. 근데 내 캐릭은 하얘야 돼. 그래야 내가 찾아. 헤어는 이거랑 아까 그 노래방 마이크. 오, 이거 너무 예쁜데? 야, 헤어 되게 잘 만들었다. 어, 헤어 너무 예쁜데? 야, 너무 예쁜데?
야성 넘치는 앞으로의 길을 가시죠.
싫어. 일 번, 이 번. 여러분의 선택은? 뭐가 더 예뻐요? 어, 이 번이 훨씬 많네? 그냥 뭐 대충 인체 비례에 어긋나지 않을 수준으로만. 잠깐만, 인간의 팔이 원래 이렇게 긴가? 어, 그렇구나. 이거는 짧은 거, 여기는 긴 거. 대충 이 정도로.
커마가 폰으로 하기 편하게 되어 있네요. 키키키으.
어어, 그러니까 핸드폰으로 코마 만지기 되게 편하게 되어 있어. 되게 독특해요. 이거 의상? 어, 어, 음. 짬뿌! 나 이러다가 동명동 주민들 만나는 거 아니야? 동명동 와꾸대장. 짬뿌! 로딩 되게 빠르다?
세상을 혼돈으로 빠뜨린 니구라투리스의
눈으로 빠뜨린 니그라트리스의 재앙. 어, 맵 예쁘다. 빛 떨어지는 거 봐. 어? 데려다 주네? 이것이 모바일인가? 이렇게 머뭇거릴 이런 조심하십시오. 왜? 아무도 없는데? 아, 아, 이게 있었구나. 뭐야? 너 왜 혼자 막 싸우냐? 뭐야? 어, 뭐야? 뭐야, 걔 편하잖아?
혼자 일을 해. 부탁드립니다. 싸워주세요. 오케이. 내 캐릭이 알아서 할 것임. 가라 동명동 막부대장. 이야, 세상에. 어, 지형지물 이용도 겁나 잘해. 어, 내 캐릭 짱이야. 그래. 야, 이럴 거면 원거리 캐릭 했어야지. 맞네, 맞네. 괜히 근접했다가 괜히 가가지고 쳐맞고. 그래, 그러면 안 되지. 괜히 테일즈위버에서 티치엘이 그렇게 막, 어? 막 그러고 다닌 게 아니야.
여러분은 지금 신문물을 접하고 감탄을 금치 못하는 반희님을 보고 계십니다.
야, 나는 지금껏 괜히 생고생 해가면서 막 스킬 다 누르고 막, 어? 일일이 잡기하고 막, 어? 일일이 씨씨 먹이고, 어? 일일이 슈아기 써가면서 그랬는데 이 세상에 이렇게 편할 수가. 짬뿌! 애완펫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펫이 있어 또? 어, 미쳤나봐. 돌았나봐. 어머 세상에.
Flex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. 여러분 수장님을 말려요.
왜 돈 주고 애용이를 살 수 있어요? 애용이를 살 수 있어요? 맞아, 아니야. 그것만 말해. 그것만 말하라고. 돈 주고 애용이 살 수 있냐고 없냐고! 어머 어머 미쳤나봐. 따라다니는 것 봐요 여러분. 왜 이 게임은 확대가 안 되죠? 우리 애기. 아, 채팅방 좀 시끄럽다 시끄러워. 우리 애기가 채팅방에 가려지잖아요. 뉴트리아냐고요? 뭐 그런 말을 해요. 우리 애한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? 뉴트리아라니. 어, 돼지? 돼지? 아씨 진짜. 짬뿌! 펫 무기를 선택해주세요. 장착. 너 장착했니 애기야? 장착한 거야? 너, 너 맨손인데? 이거는 도베르만? 귀여워. 와, 존나 귀여워. 너 이 해바라기 누가 그렸냐? 아, 존나 귀여워. <laughs> 길 가다가 길냥이 주워가지고 여기다가 장착하면 안 돼요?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어, 너무 귀여워. 누구 집게냐? 야, 누구 집게길래 모델링 이렇게 귀엽게 했어? 누구야? 너무 귀여워. 저 돌방패 쟤는 왜 탈 것 안 타지? 저거 저 다 귀찮아갖고 스킵했구만. 저 저 딱 보니까 귀찮아가지고 다 스킵하고 그냥 발로 달리고 있구만. 아, 스킬 레벨업이 또 가능해? 아, 그러면 레벨업, 레벨업. 어, 뭔가 세졌나봐. 오케이. 정말 대단한 실력입니다. 무슨 일이 있었죠? 내, 내 캐릭이 뭘 했죠, 대체? 우두머리 악마에 대해 알고 있나? 걔 내가 뚝배기 따고 왔다. 보상을 받는, 어? 일반 pet R! R을 받았어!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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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 오! 나 우리 여우 꺼내줄게요.
쿼카는 여우의 먹이가 되고.
적용. 좋아요. 또 강해졌다. 우편. 자, 이제 일괄 등록. 또, 야, 아니, 바쁘다? 아, <laughs> 왜 이렇게 바쁘지? 나 아무것도 안 할 줄 알았는데, 야, 겁나 바쁘다, 게임이. 몇 번을 하는겨. 그래, 또 레벨업하고. 알아서 싸워, 알아서. 알아서 내 캐릭이랑 알아서 얘기해. 날 통하지 말고 내 캐릭이랑 알아서 얘기하고 너희들끼리 알아서 하라고. 할 게 너무 많아. 또, 또 스킬. 스킬 또 스킬 포인트 하나 받았어. 됐어요. 그리고 또 뭐가 왔어요? 아, 미쳐버리겠네. 강화. 장비 아이템을 강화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미 했는데요? <laughs> 이미 했는데요, 선생님? 제가 마음이 급해서. 아, 너무 바빠. 이게 모바일인가? <laughs> 모바일을 조금은 안 줄 알았는데 이제 모바일 게임을 안 것인가? <laughs> 왜 이렇게 바쁜가?
믿기지 않지만 큰일이 일어나고 있어.
큰일 일어나고 있어?
악마들이 스페르마를 소나기에 넣은 것 같아.
왜? 으어! 땡그랑.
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?
사우론이 부활을 하려 하는군.
이 빛은...
뭐야, 쟤 아까 죽였잖아, 어깨빵. 저 어깨빵 한 양아치 내가 죽였는데? 또 왔어? 죽지도 않고 살아 돌아왔네. 뭐야? 쟤 왜 죽었냐? 어, 뭐야, 왜 이렇게 커? 뭐야, 아까 그 동네 양아치가 아닌데? 내 캐릭 죽겠다. 아. 오케이, 바이.